아, 요즘같이 쌀쌀할 때 얼큰한 내장탕 한 그릇이면 속이 든든한 게 정말 최고지 뭐.
쫄깃쫄깃하고 맛있는 소내장만 선별하여 수북하게 가득가득 꽉꽉꽉 100% 한우로만 채웠다. 소문난 김수미의 손맛. 김수미 밥은 먹고 다니냐? 한우 특 내장탕.
와, 많다 많아. 아주 수북하네, 수북해.
이게 다 100% 한우래요, 한우. 쫄깃쫄깃해요. 아, 너무 맛있다.
수입 저가 유구 아닙니다. 오로지 100% 한우 내장만 선별. 한우로만 믿기지 않을 만큼 수북하게 가득가득. 월계수잎으로 잡내를 잡아내고 가마솥에 푹 고아낸 한우 사골 국물 진하게, 국내산 우거지, 천일염, 마늘 등 각종 양념, 얼큰하고 개운한 맛. 줄 서서 먹는 내장탕 맛집 비법 그대로 즐기는 특특특 한우 내장탕.
쌀쌀한 날씨에는 내장탕 한 그릇만 먹으면 하루 종일 든든해요.
잡내가 하나도 없어요. 내가 먹어본 내장탕 중에 최고예요.
고기가 너무 많아서 엄청 배불러요.
역시 한우죠. 이것보다 맛있는 한우 내장탕은 없을걸요?
이제 내장탕 맛집 가서 기다릴 필요 없이 집에서 간편하게 수북하게 든든하게 전라도 손맛 요리고수 김수미의 선택. 100% 한우 내장만 선별. 더 넣을 수 없을 만큼 수북하게 가득가득. 늘 피곤한 아빠도, 영양보충 필요한 엄마도, 기력 없으신 어르신도 온가족 영양보양식 김수미 한우 특 내장탕.
잡내 없이 쫄깃한 내장탕. 정말 맛있죠? 일반 보통 내장탕이 아닌 특, 특 한우 내장탕. 100% 한우 내장으로만 선별한 특 내장탕. 정성스럽게 진심을 담아 준비했습니다. 입맛 아무나 흉내 못 내요. 정말이에요.
칼국수 사리 넣어 얼큰 칼국수 내장탕. 만두 넣어 만두 내장 전골. 밥 같이 볶아 드시면 내장 볶음밥. 건더기만 따로 달달달 볶아주면 술안주로 제격 한우 내장 볶음.
진한 한우 국물도 곁들여서 함께 드세요.
내 평생 이렇게 푸짐한 한우 내장탕은 처음입니다.
한우 내장탕 쫄깃쫄깃하고 너무 맛있어요.
줄 서서 먹는 맛집 한우 내장탕 한 그릇 2만원. 가격의 벽 무너뜨렸다. 김수미 한우 특 내장탕 3인분에 3인분에 3인분 더, 총 9인분. 100% 한우 특 내장탕인데도 59,900원, 49,900원 아닙니다. 정말 정말 어렵게 준비한 저가 39,900원. 39,900원에 100% 한우 특 내장탕을 푸짐하게 드세요.
우리 땅에서 키운 100% 국내산 한우인데도
건더기가 이렇게 푸짐하고 쫄깃쫄깃 맛있는데도 진짜 이 가격?
진짜
9인분에 9인분 더, 18인분 구매 시 5,000원 할인 기회까지. 비싼 외식비 대신 몸보신 한우 내장탕을 집에서 두 세트 구매하셔서 가을 겨울 내내 한우 특 내장탕 드시고 든든하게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줄 서서 먹는 내장탕 맛집 비법 그대로 즐기는 특특특 한우 내장탕.
쫄깃쫄깃한 게 맛이 미쳤네 이거.
얼큰하고 쫄깃한 게 너무 맛있어요.
한우 내장탕 이렇게 푸짐하게 먹는 건 처음이네요.
먹고 나면 기운이 확 납니다.
이제 내장탕 맛집 가서 기다릴 필요 없이 집에서 간편하게, 수북하게, 든든하게. 수입 저가 요구 아닙니다. 오로지 100% 한우 내장만 선별. 한우로만 믿기지 않을 만큼 수북하게 가득 가득. 월계 수입으로 잡내를 잡아내고 가마솥에 푹 고아낸 한우 사골 국물 진하게. 국내산 우거지, 천일염, 마늘 등 각종 양념, 얼큰하고 개운한 맛.
이 맛이 한우 내장탕이지. 쫄깃하고 야들야들하고 한 그릇 다 먹고 나면 아주 든든해. 아주 든든해.
요리 장인 김수미가 선택한 맛의 진수. 푸짐한 한우로 가득 드시고 기력 보충. 입맛 없을 때 얼큰하게 밥 말아 뚝딱. 기력 없는 분 건강 보양식에도 한우 내장탕이 제격.
기운 없을 때 내장탕 한 그릇 든든하게 먹으면 딱이지.
한우 내장이 푸짐해서 먹고 나면 엄청 배불러요.
어떻게 먹어도 다 맛있다. 얼큰한 칼국수 내장탕, 푸짐한 만두내장 전골, 한우 내장 볶음, 내장 볶음밥까지.
그래, 100% 한우 내장탕이니까 이 맛이지. 여러분, 한우 특내장탕 꼭 드셔보세요. 진짜 쫄깃함이 다릅니다.
수입산 아닌 100% 한우 내장만 선별. 수북하게 듬뿍듬뿍 품질 보증 수표. 김수미 손맛, 김수미 한우 특 내장탕. 줄 서서 먹는 맛집 한우 내장탕 한 그릇 2만원. 가격의 벽 무너뜨렸다. 김수미 한우 특 내장탕 3인분에 3인분에 3인분 더, 총 9인분. 100% 한우 특 내장탕인데도 59,900원, 49,900원 아닙니다. 정말 정말 어렵게 준비한 저가 39,900원. 39,900원에 100% 한우 특 내장탕을 푸짐하게 드세요. 9인분에 9인분 더, 18인분 구매 시 5,000원 할인 기회까지. 비싼 외식비 대신 몸보신 한우 내장탕을 집에서 두 세트 구매하셔서 가을 겨울 내내 한우 특 내장탕 드시고 든든하게.
제가 직접 먹어보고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김수미 한우 특내장탕 많이 많이 드세요.
많이 많이 드세요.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